313번 다음 표는 지은이네 학교 앞 즉석 떡볶이 가게 메뉴판인데요. 기본 재료로 구성된 즉석 떡볶이 세트 하나가 12,000원이래요. 근데 지은이가 친구들과 즉석 떡볶이 세트 하나에 어떤 재료를 추가해서 총 이만큼을 먹었대요. 새로 만두 4개, 튀김 4개, 계란 4개를 추가한 게 아니라 다른 그 만두, 튀김, 계란을 추가하고 보니 총 이만큼의 개수가 나왔다는 거죠. 그럼 만두 4개는 이미 기본에 다 들어가 있는 거고 튀김 7개 중에 3개는 기본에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가 가격을 추가해야 될 건 튀김 4개가 되겠죠? 계란 4개도 이미 계란 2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계란 2개의 가격만 추가해주면 돼요. 그럼 튀김은 Y1이고 계란은 Z1이죠. 그러면 튀김 4개면 4Y라는 금액이 나올 거고요. 계란 2개면 2Z라는 금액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기본 금액 12,000원에다가 4Y랑 2Z를 더해주면 지은이가 지불해야 할 금액이 나오겠죠?